5월 18일 주일 한우리교회 뉴스입니다. 이번 주 금요 심야 기도회는 음악위원회 주관으로 드립니다. 다음 주는 시온찬양대 주관입니다. 2025년도 전반기 특별 및 기관 회계 감사가 있습니다. 감사 기간은 2024년 12월 1일부터 25년 4월 30일까지로 해당 기관에서는 오늘과 25일 2주간 새가족 영접실에서 감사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우리 북스에서 생명의 삶 5월호와 5월의 가정의 달 추천도서 울보 엄마를 판매합니다. 다음 세대 전도축제인 커몬 페스티벌이 BCM 교회학교 유아 어린이 청소년을 대상으로 오늘 오전 9시 50분부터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 과자 나눔을 위해 오늘까지 본관 로비 부스에서 과자를 후원받습니다. 우리 아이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담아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우리데이 온세대 예배가 한우리교회 모든 성도와 가족을 대상으로 5월 25일 다음 주일 오전 10시 30분에 있습니다. 당일 1부 예배는 정상적으로 드리며 2부와 3부 예배는 통합하여 드립니다. 또한 이날 드레스 코드는 티셔츠와 청바지로 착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일 오후 예배는 가정예배로 드리며 가정예배 순서지를 나눠드립니다. 드림교구와 이룸교구 담당으로 이선희 전도사님께서 부임하셨습니다. 기관 및 교우 소식입니다. 여전도연합회 월례회가 오늘 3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남전도연합회 노방전도가 오늘 오후 예배 후 양재 시민의 숲에서 있습니다. 남전도회 회원과 가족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강남지방 어린이 큰잔치가 오늘 오후 2시 관악구민 종합체육센터에서 있습니다. 강남지방 남전도회 연합운동회가 5월 31일 토요일 오전 10시 관악구민 종합체육센터에서 있습니다. 남전도회 모든 회원 및 가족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일 식사와 간식이 제공되며 교회에서 오전 9시 30분에 차량이 출발합니다. 나눔교구 백승태 장로님께서 부친 되시는 백장음 원로 목사님 건강회복 주심을 감사하며 이룸교구 임평주 집사님, 이선희 권사님 가정에서 아들 되시는 임성목 군 결혼을 감사하며 전교인 식사를 위해 봉헌해 주셨습니다. 나눔교구 정홍기 집사님, 서문자 집사님의 딸 정혜림 양의 결혼식이 5월 24일 토요일 오후 3시 30분에 영등포 웨스턴 베니비스 2층 그랜드볼룸에서 있습니다. 당일 교회 차량은 2시에 출발합니다. 늘 푸른 대학을 위해 여전도연합회에서 교회학교 커먼 페스티벌을 위해 최종복 장로님, 정현호 장로님, 김구영 집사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새가족 행복안내 사주 과정 수료자를 소개합니다. 세움교구 강남 7구역 20남전도회 황인국 성도님, 세움교구 강남 7구역 35 여전도회 백연주 성도님. 해당 구역 및 각 전도회는 사랑으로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52주 성경 암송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신명기 6장 5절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말씀. 아멘. 복음을 받고 누리며 나누는 한우리교회 뉴스였습니다.